오늘 축복 명패 건축원금 신규 모셔온 분, 정회원 가입한 분, 정회원에 신경을 많이 써야 돼. 돌아가신 분도 정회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어, 정회원비를 많이 낼수록 하늘궁의 광천수와 이 하늘궁 전체를 지킬 수가 있어요. 알았죠? 왜? 매월 고정적으로 이자가 들어가. 이자는 한 달에 한 오억 정도 들어갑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내는 거는 세금 내고 이자 내고. 이거 내 돈으로 다 샀지만 그래도 은행에 있잖아. 그죠? 음, 은행 이 땅이 비싸요. 많고. 여기 산골짜기도 서울에서 십오 분 거리야. 땅값 비싸죠? 네. 저 강원도 이런 땅하고 달라요. 네. 오늘 여러분들 레벨 많이 받아가는데 백궁에서는 이거보다 수천 배 더 줍니다. 네. 왜 그러냐? 여러분이 백궁에 가서 사는 기간이 무한대기 때문에 레벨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한 거예요. 알았죠? 뭐 무한대가 눈에 잘 안 보이죠? 네. 무한대가 어마무시한 기간이야. 어, 그러면 계속 레벨을 만들어야 되는데 백궁 가면 레벨 만들 기회가 많지 않아요? 음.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벌은? 여자가 제일 좋아하는 벌. 여왕벌? 참 거지 같은 여자. 저기 저 누구야 저기. 저기 춤춘 여자 저 이름 뭐야? 눈치 강 강성자가 알아맞혔어. 재벌 레벨 천만 원 들어. 여왕벌 좋아하시네. 아. <laughs> 여자들이 뭐 여왕벌 뭘 좋아해? 음. 재벌을 좋아하지. <laughs> 아, 내가 걸려들 줄 알았다. 그런데도 알긴 안 해. 알아가지고 맞췄죠? 어, 그러니까 모르는 걸 해야 돼. 아주 내가 뭐 <laughs> 레벨 올려주려고 내가 쉬운 문제를 냈나? 그지? 음. 세계에서 제일 야한 채소는? 버섯 정답! 아니, 뭐 자기 몸을 벗었으니까 야하지. 아, 제일 야한 채소 버섯 맞지? 뭐 이 있는 사람 없죠? 레벨 천만 원 들어!
아이고, 나 이거 자꾸 자꾸 레벨 올려주니까 참 힘들어요. 응? 그래, 야한, 야한 채소를 몰라, 그렇게. 네. 음. 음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레벨이 한 몇, 얼마?
칠억 사천오백만 원.
칠억, 칠억 사천오백만 원. 많이 들어갔죠? 어, 오늘, 어?
정회원은 더블입니다. 정회원은 더블.
정회원은 요 칠억 사천오백만 불이 두 배로 들어간 거야. 알았죠? 음. 정회원 아닌 사람은 그냥 칠억 사천오백만 불. 정회원의 가족이 다 가입된 사람은 다 두 배로 들어갑니다. 음. 조상한테도 두 배로 들어가요. 알았죠? 이제 퀴즈, 퀴즈는 또 하면 또 올라가니까 퀴즈는 이제 그만해. <laughs> 오늘은 여러분 다 알아맞힌다. 이제 내일은 아 진짜 모르는 걸 해야 돼. 내일 아침에도 하니까 네. 모르는 걸 하나 연구해가지고 해요. <laughs> 어.